안녕하세요. 코인 하이라이트 이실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수이 블록체인의 성장과 함께 커지고 있는 웹3 데이터 저장의 새로운 강자 월러스 코인인데요. 첫 번째로 기존 클라우드 대비 80% 저렴한 비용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면서도 블록체인 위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버가 멈추거나 문제가 생겨도 빠른 복구와 강력한 검증 기술로 안정성을 지켜내죠. 이 시스템을 실제로 사용하려면 반드시 이 월러스 코인이 필요합니다. 즉 기술이 확산될수록 토큰 수요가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구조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 모든 게 수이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간다는 겁니다. 수이의 빠른 속도와 확장성이 이 월러스의 힘을 실어주는 구조고, 수이가 커지면 커질수록 월러스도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저비용, 안전성, 실사용 수요, 수이 확장성 총 4가지 모멘텀이 동시에 터지고 있는 본격적인 성장 신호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움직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앞으로의 성장 분기점을 향한 본격적인 도약 신호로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큰 변수가 좀 하나 더 있어요. 월러스는 이미 세 가지 기반을 다져놨습니다. 기존 클라우드 대비 80% 저렴한 저장 비용을 구현했고, 서버가 멈추더라도 빠른 복구와 강력한 검증 기술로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을 실제로 사용하려면 월러스 토큰이 반드시 필요해 기술 확산과 함께 수요가 직접 늘어나는 구조를 만들어놨죠. 그런데 여기에 곧 lockup 해제 일정까지 겹친다라는 건데, lockup 해제는 단순히 묶여있던 토큰이 풀린 수준이 아니라 세력 입장에선 잠겨있던 대규모 물량을 정리하거나 반대로 마지막으로 가격을 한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급 이벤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될 점은 월러스가 단순 저장 토큰이 아니라 앞으로 NFT, AI, 그리고 게임 같은 실제 데이터 수요와 직접 연결된다는 겁니다. lockup 물량이 풀린 시점과 실사용 모멘텀이 맞물리면 외부 자금과 산업 수요가 동시에 유입될 수 있죠. 정리하자면 지금 월러스는 저비용 저장 구조, 안정성을 보장하는 기술 기반, 실사용 수요와 연결되는 토큰 구조, 단기 수급 변수, 산업 확장 모멘텀, 이 총 5가지 흐름이 한자리에 맞부딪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시장 방향을 가르는 전환점인 만큼 이 흐름을 먼저 읽는 사람이 단기 수익은 물론 다음 사이클의 주도권까지 모두 가져갈 수 있죠. 지금 월러스 가격 뒤에는 단순한 변동성이 아니라 세력이 반드시 움직일 수밖에 없는 판이 이미 깔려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기 때문인데요. 시장에 수백억 원 규모의 토큰이 한 번에 풀린다라는 건 세력 입장에선 이 물량을 어떻게 소화할지 반드시 전략을 짜야만 하는 순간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세력의 선택지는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해제 전에 가격을 끌어올려 고점에서 최대한 물량을 정리하는 방법이죠. 이 경우 물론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 곧바로 매도 압력이 터지면서 빠른 반전이 뒤따를 수밖에 없죠.
두 번째로는 lockup 직후 조정 구간에서 다시 재매집하는 경우인데요. 가격이 흔들리는 순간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를 하면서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는 전략으로 볼 수 있죠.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오를까 내릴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월러스는 저비용, 안정성, 실사용 수요하는 성장 동력을 쌓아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lockup 해제라는 공급 충격까지 겹쳐지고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건 세력이 어느 가격대를 지키고 어디서 움직일지를 아는 겁니다. 이걸 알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가진 대응 전략을 좀 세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기준이 될 만한 핵심 자료를 준비를 했지만 이건 세력조차 숨기려는 정보라 영상 안에서 전부 공개는 할 수는 없습니다. 월러스를 포함한 주요 코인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정확한 물량 규모, 날짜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한 자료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세력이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lockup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이 타이밍이 중요하냐면 세력이 차트를 직접 설계하는 가장 강력한 수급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고점에서 가격을 끌어올려 물량을 털어내거나 반대로 눌린 자리에서 다시 재매집하는 시나리오는 코인 시장에서 수년간 반복되어 온 전형적인 세력 패턴입니다. 특히 이번 월러스는 기존 클라우드 대비 80% 저렴한 저장 비용, 빠른 복구와 검증 기술로 확보한 안정성, 실제 사용과 직결된 월러스 토큰 수요 구조, 이런 펀더멘탈 위에 곧 lockup 해제라는 공급 충격이 겹쳐있는 상황인데, 이럴 땐 시장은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피할 수 없고 세력조차도 새로운 판을 짜는 시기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라면 확실한 기준이 없으면 휘둘릴 수밖에 없죠. 기준이 없으면 늘 투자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자료는 단순 검색해서 나오는 흔한 정보가 아니라 실제 crypto 행사와 미팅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며 모은 인사이트와 재단 관계자를 통해 확인한 실제 수급 자료까지 담겨 있습니다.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단순한데요. 저 역시 코인 투자자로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혼자서는 늘 흔들리지만 명확한 기준과 함께할 사람이 있으면 시장이 다르게 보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준이 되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이번 파동에서 흔들리지 않고 방향을 먼저 잡아 대응할 수 있는 핵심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월러스를 이해하려면 단순히 가격 차트가 아니라 mainnet 구조와 실사용 관계부터 봐야 합니다. 우선 지금 월러스를 이해하려면 단순히 가격 차트가 아니라 mainnet 구조와 실사용 관계부터 봐야 합니다. 월러스 mainnet은 단순한 저장 서비스가 아니라 대용량 데이터 저장, 검증, 그리고 사용 수수료까지 실제 웹3 인프라와 직결된 전용 스토리지 체인입니다. 모든 데이터 저장, 복구, 그리고 검증 과정이 월러스 네트워크 위에서 처리되기 때문에, 즉 mainnet이 확장될수록 월러스의 쓰임새는 자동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이 구조가 중요한 이유는 월러스가 단순한 저장형 토큰에 머무르지 않고 수익 기반 확장과 함께 NFT, AI, 게임 등 외부 수요와 직접 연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곧 단순 코인 투자가 아니라 실제 산업 데이터 흐름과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글로벌 인프라로 커질 수 있다는 뜻이죠. 즉, 월러스는 단순 체인이 아니라 웹3 데이터 경제의 실제 엔진이고 월러스 코인은 그 엔진을 돌리는 핵심 연료입니다. 데이터가 늘어나면 저장이 필요하고 저장이 쓰이면 토큰 수요가 발생하죠. 결국 움직임의 끝은 하나죠. 바로 월러스 토큰의 수요 증가죠. 문제는 이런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 위에 곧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현실적 공급 충격이 겹친다라는 건데, 세력이 판을 짤 때 이 공급 이벤트를 빼놓고 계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건 단순히 차트가 월러스가 수이 기반 대표 스토리지 토큰으로 올라설지 아니면 단기 조정에 밀려 주저앉을지를 가르는 결정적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만큼 분위기와 가격 흐름을 뒤흔드는 이벤트는 없습니다. 리플이나 솔라나 같은 대형 종목조차 lockup을 앞두면 심리가 뒤집히고 가격이 크게 요동쳤죠. 그만큼 세력에게는 lockup 해제가 마지막 펌핑 무대가 될 수도 있고, 돌파 구간에서 가격까지 끌어올린 뒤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내거나 lockup 직후 눌림목에서 다시 재매집해 다음 사이클을 설계하는 것. 이건 수년간 반복되어 온 전형적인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월러스가 바로 그 구간에 서 있습니다. 기존 클라우드 대비 80% 저렴한 저장 비용, 빠른 복구와 검증 보장되는 안정성, 실제 사용과 직결된 월러스 토큰 수요, 그리고 여기에 곧 다가올 lockup 해제라는 대규모 수급 이벤트까지 동시에 맞물려 있기 때문이죠. 이 타이밍을 놓치면 시장이 어디로 가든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핵심 자료 준비했죠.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제 날짜와 정확한 물량, 세력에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lockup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월러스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실사용 가치. 월러스는 기존 클라우드 대비 80% 저렴한 비용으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으며 데이터를 블록체인 위에 안전하게 보관하는 구조적 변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술 기반인데요. 서버가 중단되더라도 빠른 복구와 강력한 검증 기술로 안정성을 보장하며 데이터를 나누어 저장하는 혁신적 구조로 실제 활용성을 강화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토큰 수요 구조인데, 이 시스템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월러스 토큰이 필요합니다. 즉, 기술이 확산될수록 토큰 수요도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구조죠. 네 번째로는 lockup 해제 이벤트죠. 세력이 가장 크게 차트를 설계하는 강력한 수급 이벤트. 잠겨있던 물량이 풀리면 단기 변동성은 불가피하죠. 마지막으로 산업 확장인데요. 월러스는 단순 저장 코인이 아니라 NFT, AI, 게임 등 자산까지 연결하며 외부 수요 유입 가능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순간 시장은 반드시 크게 움직여줄 거고, 그 방향을 먼저 읽고 대응하는 사람이 앞으로 수익과 기회를 가져가게 됩니다. 우선 세력의 방향은 lockup 전후 움직임, 그리고 어떤 가격대를 지켜내느냐에 따라 드러날 거고, 결국 이 변화를 기회로 삼으려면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놓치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구간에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움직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lockup 해지 날짜와 정확한 물량, 세력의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 핵심 가격대, lockup 전후 시나리오별 대응 포인트, 이렇게 총 세 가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된 정리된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자료는 단순 검색으로 나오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실제 crypto 행사와 미팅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며 모은 인사이트와 재단 관계자를 통해 확인한 실제 수급 자료까지 담겨 있습니다. 그 어떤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한 이유는 단순한데요. 저 역시 코인 투자자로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왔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건 혼자서는 늘 흔들리지만 명확한 기준과 함께할 사람이 있으면 시장이 다르게 보인다라는 걸요. 그래서 이번엔 제가 그 기준이 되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흔들리지 않고 방향을 먼저 잡아 대응할 수 있도록 핵심 자료 한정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은 항상 힌트를 줍니다. 그 힌트를 먼저 읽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마지막에 웃을 수 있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깊이 있는 자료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